자, 시바이누 팀, 시바리움 블록체인 진행 상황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하였다라고 해요. 요거는 이제 6시간 전에 나온 뉴스인데 여기 시바이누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내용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소셜미디어 루시로 알려진 시바이누 마케팅 전문가는 프로젝트에 대한 현재 상태의 계획을 강조하기 위해서 시바이누 리더 시토시 쿠사마의 메시지를 포함을 하여 시바리움 블록체인 개발에 대한 업데이트를 공유를 하였습니다. 루시는 시바리움이 시바이누와 비교를 하였을 때 건설업자들이 튼튼한 선로를 건설하는 철로처럼 보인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이 기능은 사용자와 개발자가 상호작용하여 블록체인에 대한 기능을 확장할 수 있는 그런 스테이션을 만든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루시는 이 프로젝트가 최근 이 시장에 대한 일부 주요 업체에 대한 관심을 끌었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가능한 파트너십에 대한 기회를 언급을 했지만 이러한 파트너십에 대한 추가 정보는 제공하지 않았지만 암호화폐 공간에서 시바이누에 대한 입지를 공고히 할 큰 파트너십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라는 그런 내용이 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밑줄을 한번 정도 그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나 루시는 어려운 프로젝트가 될 것이며 프로젝트를 육성하기 위해 조직이 개선되어야 할 것이라며 말하면서 프로젝트는 거절하지 않았다. 계속적으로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는 거죠. 그러나 그녀는 미래에 대한 낙관론을 표명을 하면서 모든 스테이션이 준비가 된다라고 한다면 시바이누 생태계에 대해서 새로운 시대가 열 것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이런 재료들이 나오게 되면 시바이누 코인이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는데 요런 재료가, 요런 호재들이 나오기 전에 누굴 털어야 돼요? 개인 물량 털어야 됩니다. 개인들이 이런 내용을 알지 못하게 하면서 지네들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을 할 수가 있겠죠. 루시에 따르면 팀은 개발 프로젝트의 1단계에 들어갔으며 앞으로 더 많은 것이 있음을 강조를 하여 프로젝트에 대한 장기적인 비전을 나타냅니다. 요것도 한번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좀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거는 이제 9시간 전에 나온 뉴스인데 시바이누, 시바리움에 대한 주요 지표는 자릿수 급증을 보고 있습니다. 시바리움에 대한 주요 지표는 시바이누 생태계가 상승세를 탈 준비를 하고 있음을 시사를 하고 있는데, 특히 시바리움에 대한 거래 데이터 지난 한 주 동안 본 토큰에 대한 지불된 거래 및 수수료가 세 자릿수 퍼센트로 급증을 했다라고 해요. 이는 시바이누가 트레이더들에 대한 관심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음을 시사를 하면서 시바이누가 이번 주 중요한 지지선에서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를 쓰고 있습니다. 시바리움은 주말 동안 활동이 급증한 것으로 봅니다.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시바리움 네트워크에 대한 거래는 주말 동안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여 토요일에 무려 441% 급증을 하였죠. 토요일 시바리움은 13,190건 이상에 대한 거래가 기록이 되었으며 이는 주초에 3,500건에 대해서 약간 못 미치는 거래에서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활동이 급증을 하면서 네트워크 수수료가 높아졌고 부하 증가로 인해서 부담이 커졌다라는 내용들 알려드리고요. 자, 지난 24시간 동안 시바이누 소각률은 신규 계정의 9배 이상 급증한 84,642% 더 급증을 하였습니다. 시바리움 커뮤니티는 블록체인에 대해서 철도 선로라고 밝히며 역을 설치를 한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을 좀 보시게 되시면, 자, 계속적으로 소각이 진행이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3월 달에 450% 정도 가기 전에 제가 1월 달하고 2월 달 사이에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자, 지금 시바이누 코인이 요 부분에서도 소각이 진행이 되고 있고, 요 부분에서도 700% 이상 소각이 진행이 되고 있고, 요 부분에서는 13,000% 이상 소각이 진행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주가는 계속적으로 하락을 했었다. 자, 여기서 모든 구독자 선생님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아니 코인 상승님, 여기서 지금 소각률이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왜 시바이누 코인 안 올라갑니까? 정말 죽어버리겠습니다. 지겨워서 죽어버리겠습니다. 제가 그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자, 지금 소각이 진행이 되니까 요 부분에서 매집을 한참 동안 진행이 됩니다. 매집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된다라고 한다면 주가를 펌핑시킬 것이다. 그렇게 내용이 나오자마자 그 다음에 이만큼 이렇게 상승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자, 지금 여기에서도 지금 소각이 진행이 되고 있고, 소각이 진행이 되고 있고, 13,000%, 700%, 800%, 267%, 350%, 423%, 그리고 176%, 669%. 자, 지금 제가 다 소각이 되는 거를 날짜별로 다 제가 정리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하고 기억하는 사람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번 하락이, 자, 여기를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자, 여기를 깼단 말이에요. 깼단 말이야. 아, 드디어 개인 투자자들이 여기를 무조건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한 번 정도 지지, 두 번 정도 지지, 세 번 정도 지지가 나왔던 구간을 깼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개인 투자자들 거의 95%가 다 매도를 하고 나갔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밑꼬리 달고 다시 한번 반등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좀 감사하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욕하실 분들은 욕하십시오. 자, 씨바라고 욕하십시오. 댓글로. 여기다가 리을자만 붙이면 되겠네. 리을자. 씨바. 욕하십시오. 욕 달게 받겠습니다. 욕 먹는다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죄를 지었습니까? 여러분들 수익 내주려고 한 건데 지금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이 단기간에 하락이 좀 나오다 보니까 손실이 나고 있어요. 여러분들 저도 요 부분에서 지금 평균 단가 맞추고 있는데 지금 제 평균 단가 계속적으로 오고 있습니다. 저 죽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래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좀 기다려 봅시다. 거의 다 왔습니다. 저는 마지막 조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제 구독자 한 분이 댓글로 남겨주셨는데 반감기 이후에 알트코인들이 먼저 상승을 하는 게 아니라 반감기 이후에 먼저 비트코인이 상승이 나온 다음에 1개월에서 3개월만 기다려주시게 되면 시바이누 코인 크게 움직일 수 있다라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께서 얘기를 해주셨단 말이에요. 모든 분들이 다 그렇게 90% 이상 생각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10%가 뭔 그렇게 욕을 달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한테 욕하시잖아요. 나중에 여러분들 욕 먹습니다. 욕하시면요, 다른 사람들한테 그 욕을 다 받아 먹을 수밖에. 권선징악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착한 일을 하면 착한 일을 받고 못된 일을 하게 되면 못된 일을 받는다. 여러분들 좀 착하게 좀 사세요. 좀 제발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를 했어? 아우, 내용이 너무 많아요. 도지코인 킬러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 긍정적인 소식을 공개함에 따라 소진율과 신규 계정이 급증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적으로 저점을 향해 가고 있는데 뭐가 증가를 하고 있어요? 신규 계정이 급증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 모든 고래들은 다 매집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막 못 버티고 이러시면은 여러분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시바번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24시간 동안 소각률이 84,642.4% 급증을 하였고 단 6시간 만에 1000만 개 이상에 대한 시바이누 코인이 소각이 되었다. 시바이누 마케팅 책임자 로스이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프로필에 시토시가 항상 말했듯이 우리는 건설 단계에 있습니다. 우리는 1단계에 들어섰고 앞으로 더 많은 일이 있을 겁니다. 이 게시물은 시바리움 블록체인을 철로 선로에 비유를 했는데 여기서 커뮤니티는 기술 업데이트 및 주요 업체와에 대한 연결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해요. 뭐 파트너십에 대한 큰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들 여러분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시바리움 스캔 데이터에 따르면 신규 계정에 6월 15일 16개에서 6월 16일 154개로 급증을 하였다. 신규 인증 계약이 8건에서 17건으로 증가를 하였다. 인투더 블락에 따르면 데이터에 따르면 11 활성 주소가 12.7% 증가를 하였고 시바이누 보유자는 54% 현재 가격으로 수익을 얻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 자, 저번에 제가 보유자들 거의 87% 정도 수익이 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주가가 하락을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30%는 매도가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바 데일리 영국 적십자가 비영리 단체를 위한 암호화폐 기부 전문 플랫폼인 더 기빙 블락과 협력을 하여 기부를 위해 암호화폐를 수락할 것이다라고 썼는데 여기에 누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미국 Fed 주식 근원 PCE 물가도 꺾일 듯 9월 인하 기대감이 확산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PCE 발표가 예상치를 하회를 하였기 때문에 9월달 인하 기대감이 좀 더 강하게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가장 눈여겨보고 있는 인플레이션 지표인 근원 개인소비 지출 물가지수 상승률이 지난달 반년 만에 최저 수준을 기록했다라는 그런 관측이 나왔다. 미국 소매 물가에 이어서 잇따라 둔화가 되면서 끈적한 인플레이션이 진정되기 시작했다라는 그런 분석이다. 시장에서는 Fed가 오는 9월 첫 금리 인하에 착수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근원 PCE 물가는 변동성이 큰 에너지 식품을 제외한 물가의 기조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Fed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인플레이션 지표가 바로 개인 소비 지출 지표라고 해요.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소매 물가인 지난달에 발표됐던 소매 물가인 소비자 물가지수 CPI와 그리고 도매 물가인 생산자 물가지수 PPI 지수 상승세도 모두 꺾이면서 월간은 근원 PCE 물가 역시 둔화될 것이라고 내다봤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금리를 9월 달부터 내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7월 중순이나 말부터 시장에 대한 반등도 강하게 들어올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위한 7억 달러 모금이 오늘 마감될 예정입니다. 이런 뉴스도 좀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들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7억 달러에 대한 모금이 이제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더 많은 비트코인에 대한 매수가 추가적으로 유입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 들어오고 있고요. 자, 가격이 계속 하락하는 추세에도 불구하고 매수세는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바이낸스 계정에 대해서 67.45% 여전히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불어 트럼프 가상자산에 대한 미래 미국에서 이루어지도록 보장할 것. 도널드 트럼프 미국 전 대통령에 대한 지지 연설을 통해서 재차 친가상자산에 대한 발언을 이어갔다라고 합니다. 18일 비트코인 매거진에 따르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지 연설을 통해 미국의 미래를 안전하게 지키고 청소년들에 대한 기회를 창출하기 위해 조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가상자산과에 대한 전쟁을 끝내겠다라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이어서 우리는 가상자산에 대한 미래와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미래가 미국에서 이루어지도록 보장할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나라가 그렇게 할 것이다. 우리 대한민국이 그렇게 할 가능성도 높죠. 왜냐하면 이제 대한민국이 이제 우리나라가 이 디지털 강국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암호화폐가 이제 미국에서 어디로 넘어올 것이다. 지금 이제 대한민국, 우리 대한민국으로 넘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이제 트럼프가 앞장서서 지금 지지 발언에서 친가상 자산에 대한 발언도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앞서 트럼프는 플로리다 웨스트 팜비치 유세 연설에서도 바이든 대통령이 벌이고 있는 가상 자산에 대한 전쟁을 내가 끝낼 것이다. 내가 가상 자산에 대해서 미국에 대해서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비트코인이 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유에 대해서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자, 2024년 11월 달에 미국 대선이 있어요, 여러분들. 근데 만약에 트럼프가 만약에 이제 대선에서 승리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할 것이다. 비트코인이 저 4억까지 돌파를 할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불장이 지금 계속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단기적인 조정에 들어가면서 시바이누 코인도 지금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한 40% 이상, 마이너스 50% 이상 빠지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11월 달에 미국 대선이 굉장히 큰 이런 이벤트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대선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에 대한 시장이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 전에 누구를 털어야 돼요? 바로 개인 물량을 털어야 된다. 높이, 더 높이, 더 크게, 더 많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개인 물량이 많이 들어와야 돼요? 안 들어와야 돼요? 안 들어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요게 좀 핵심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자, 비트와이즈 이더리움 현물 ETF S-1 수정본에 대해서 제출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요거예요. S-1에 대한 수정본을 최종적으로 제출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미국 증권 거래소에 이더리움 현물 ETF가 이제 신고가 상장이 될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비트코인과 그리고 이더리움 코인까지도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이제 7월 2일 날 자산 운용사에서 이더리움 현물 ETF S-1에 대해서 증권 신청서를 완전히 제출을 한 다음에 이제 상장까지도 승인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7월 2일 날도 지금 엄청난 재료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전에 누구를 털어야 돼요? 개인 물량 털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코인 상승 믿고 너 믿고 들어왔는데 지금 현재 손실이 마이너스 50%다. 지금 팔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손실을 확정 지지 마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 지금 타 유튜브들이 뭐 지금 코인 상승 엄청나게 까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야, 네가 시바이누 코인 찍으니까 시바이누 코인 내려가는 거 아니냐. 타 유튜브들까지도 저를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이랑 저는 타 유튜브랑 저는 비교하지 마세요. 지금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들 영상 지금 20분 동안 계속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자, 시바이누 코인 영상 찍으면 5분도 얘기 안 합니까? 안 합니다, 여러분. 타 유튜버들.
뭐 그런 애들이랑 여러분들 저랑 비교를 하실 겁니까, 여러분? 그거는 저 여러분들한테 정말 여러분들한테 서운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산운용사 비트와이즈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ETF S-1 수정본을 제출한 것으로 나타났다. 18일 제임스 세이파트 블룸버그 ETF 분석가는 그 트위터 X를 통해서 비트와이즈가 첫 번째 S-1 수정본을 제출을 했다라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 피드백에 따라 수정된 것이라고 밝혔다. 이어서 추가 수정이 필요할지에 대해서는 알 수 없지만 비트와이즈 수수료도 공개하지 않았다라고 전했다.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에 대한 시기는 7월 4일 이전에 출시되어야 된다라고 덧붙였다. 중요한 내용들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자, 트럼프 테마 솔라나 기반 밈코인 DJT 시세 급등. 18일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더블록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테마로 한 솔라나 기반 밈코인 DJT 시세가 24시간 동안 385% 급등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래서 이제 트럼프 밈코인이 좀 385%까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도 조만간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트럼프가 이제 솔라나 기반에 대한 밈코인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솔라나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밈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가 있는데 밈코인 최대 도지코인하고 시바이누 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 확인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SDC 발행사 서클 올해 들어 직원을 15% 이상 추가 채용을 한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18일 블룸버그에 따르면 스테이블 코인 USDC 발행사 서클이 올해 직원 수 15% 이상 늘릴 것으로 나타났다. 서클은 올해 초 미국 규제 당국의 기업 공개 IPO 계획을 제출한 바 있다. 서클은 올해 현재까지 137명에 대한 직원을 고용을 했으며 비즈니스 개발, 엔지니어링, 마케팅 분야에서 140명을 추가적으로 채용할 것으로 예상을 했다. 한편 현재 서클 직원 수는 882명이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 또 하나 지금 현재 서클 USDC 발행사 서클이 올해 들어 직원을 15% 이상 추가로 채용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굉장히 건강합니다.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계속적으로 성장할 겁니다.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생태계 구축과 인프라 구축으로 인해서 가격 급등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USDC 발행사 서클도 올해 들어 직원을 15% 이상 추가적으로 채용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깊은 뜻을 모르시면 안 됩니다. 제 마음을 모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USDC, 지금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만약에 회사가 잘 안 돌아간다라고 한다면 왜 직원을 15% 이상 추가 채용을 할까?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자, USDC 여러분들 지금 이제 시가총액이 총 6입니다, 여러분. 리플보다 커요. 이게 무엇을 뜻할까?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주가가 좀 많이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기운을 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바이누 틈, 시바이누 블록체인 진행 상황 업데이트, 그리고 시바이누, 시바리움에 대해서 주요 지표가 세 자릿수 이상 급증을 보이고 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 장기 보유 추세 및 토큰 소각에 대한 신호, 낙관론에 대해서 모든 이런 투자자들이 이제 시바이누 코인이 이제 CPI 지수, PPI 지수, 그리고 PCE 지표까지도 예상치를 하회를 하였기 때문에 강한 자신감을 보이면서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시바이누 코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시장에 대한 최근 동향은 시바이누를 둘러싼 흥미로운 역학을 보여줍니다. 시장 분석을 통해 얻은 통찰력은 시바이누 투자자들 사이에서 자신감이 커지고 있으며 평균 보유기간 인상적인 2년으로 늘어났습니다. 정점으로 눈에 띄는 감소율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데이터에 따르면 58%에 달하는 시바이누 보유자들이 상당 부분에서 여전히 수익성을 보이고 있는 그런 영역이 남아있기 때문에 시장 변동성에서 빠르게 회복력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 크게 상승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조금 어려운 그런 부분들이 없을까요? 코인 투자를 하면서 내가 좀 정확한 정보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좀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코인 상승이 좀 새로운 프로젝트 좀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나의 소중한 100만 원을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텔레그램 방을 오픈을 하였습니다. 나의 소중한 100만 원을 300만 원으로 단기간 불리는 불리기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자에 한해서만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점 좀 알려드리고요. 구독만 눌러주시고 무료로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텔레그램 방 무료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6월 14일 날 보시게 되시면 카이버 네트워크 추첨을 좀 해드렸거든요. 카이버 네트워크 1030원 이하에서 매수를 하고요. 매수를 한 이유는 4시간봉 121선을 다시 한번 재돌파하면서 수급이 좀 유입이 되는 그런 모습들을 좀 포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카이버 네트워크로 수익을 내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카이버 네트워크 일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날짜를 보시게 되시면 여기에서 매수를 한 거예요. 그래서 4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여기서 이제 6월 14일 날 1시에서 한 12시에서 1시 사이에 수급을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수급을 포착을 하였고, 지금 현재 주가가 계속적으로 좀 상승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 만약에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텔레그램방에 많이 들어와 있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플러스 한 13% 이상, 13.11% 이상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루에 한 개에서 한 두 개 내지 5에서 10%, 5에서 10% 단타 칠 수 있는 코인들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손잡고 같이 한번 리듬을 맞춰보시면, 호흡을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비트코인에 대한 방향성 이런 것들도 정리를 해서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 읽어보시게 되시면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가상자산에 대한 기관 투자자에 대한 이런 확신으로 인해서 많은 수급들이 좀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면서 단타로 좀 알트코인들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저희가 여러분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빠르게 남겨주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료입니다. 무료. 그러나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셔야 돼요. 구독을 눌러주셔야지 여러분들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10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방 말고 지금 이제 카톡방에서 정보 공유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수익이 좀 많이 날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좀 또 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세이코인으로 상승거 참고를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IQ코인으로, IQ코인 감사합니다. 두 번 발라 먹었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보아하니 6.26%로 63만 3,839원 이렇게 수익이 또 자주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호흡을 맞춰서 매수, 매도 그리고 1차 목표가까지 홀딩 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극대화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진짜 코인 하면서 이런 수익은 정말 처음이네요. 좀 더 많은 금액을 넣을 걸 후회되네요. 감사합니다. 코인 상승님 이렇게 좀 남겨주셨는데 이것도 이제 예전에 시바이누 코인으로 수익을 보신 분들이 이렇게 좀 남겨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시바이누 코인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가게 되면은 요 앞에 있는 숫자가 저는 4자, 한 8자로 바꿀 것이다. 809, 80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으로 시바이누 코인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텔레그램방 또는 카톡방, 소통방 같이 한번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빠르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매일 행복할 순 없지만 행복한 일은 매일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이 달라질 수 있도록 코인의 코인 상승을 만나서 인생이 달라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해법 투자 관련해서 중요한 그런 홈페이지 제작을 끝냈고요. 그래서 이제 뭐 적중 뭐 프로젝트, 적중 프로젝트, 그리고 해법 투자에 대한 시황 브리핑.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뭐 공지사항, 그리고 무료 교육, 매매 강의실, 종목 공유, 프리미엄 교육관, 그리고 프리미엄 교육관 실전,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강의를 계속적으로 제가 올려놓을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고객분들이나 뭐 유튜브 이제 구독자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생생한 이용 후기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보시게 되시면 네이버에다가 이제 해법 투자 이렇게 좀 치시게 되시면은 제가 여기에다가 뭐 시바이누 코인이나 또는 비트토렌트, 제가 모두 다루고 있는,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모든 코인들에 대해서 해법 투자에 발음이 좀 안 되는데, 해법 투자 사이트에다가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지금 제가 코인 투자를 8년 정도 이상 했는데 지금 제가 유튜브에서 나온 거는 지금 1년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뭐 초짜라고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정말로 꼭 아셔야 되는 그런 내용들 정리를 해서 제가 강좌로 계속적으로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시바이누나 비트토렌트에서 유튜브에서 영상을 올리고 있지만 여러분들 모두 다 알고 있는 재료는 정확한 핵심 정보가 아니에요. 모두가 알고 있는 정보는 뭐예요? 재료 노출 끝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미노출 재료 정확하게 뽑아가지고 영상에다가 차례대로 업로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해외 기사를 어디에서 발췌를 하고, 그리고 내가 어떻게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어떤 내용을 보면서 영상을 찍는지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아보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해법 투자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강의를 통해서 스스로 일어날 수 있다 없다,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혼자 일어나셔서 여러분들 코인 투자 여러분들 잠깐 하고 끝낼 거예요. 수백조, 몇백조, 몇천조 되는 이런 시장에 대해서 내가 하루에 3% 먹으려고 짤짤이 들어왔다라고 여러분들이 들어왔다라고 한다면 제 방송을 끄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그게 가정을 위한 행복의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제가 이렇게 목청 터지게 목에서 피 나올 정도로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이 시장을 바라보고 내가 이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정말로 내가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지, 저는 이게 핵심 포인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리딩하는 거지. 끝났어, 여러분들. 누구한테 뭘 돈을 맡기고 뭘 믿습니까? 지금 경찰이 다 잡아가고 있는데 그런 시대는 끝났다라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뭐예요? 스스로 일어나서 내가 정확하게 이 시장에 대해서 미래 모멘텀을 우리가 분석해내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발치를 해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미래 전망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수익을 극대화낼 수 있는 그런 스스로에 대한 복귀가 우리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자, 지금 게임할 때 아닙니다, 여러분. 잠자지 마세요, 지금. 지금 중요한 얘기하고 있는데 뭘 지금 딴 걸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 해퍼 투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많은 강좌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고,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기서부터 이제 새롭게 새로운 new 프로젝트로 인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내용들 좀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은 아무 데서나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장대 양봉이 터지는 원리와 자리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아무 데서나 3% 먹겠다고 들어갔다가 마이너스 50% 물려가지고 이 새끼 소새끼 소간지 새끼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흥분을 했는데 정규 교육에 대한 업데이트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입을 해주시거나 문의를 좀 남겨주시게 되시면 제가 중요한 코인들에 대해서 해외 기사 발췌를 계속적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여태까지 말씀을 드리지 못했던 민호출 재료까지 하나하나씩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가정에 대한 행복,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20년, 30년, 이 30년까지도 안 돼. 100년, 100년 인생, 100년 시대. 자, 쭉 중장기적으로 긴 호흡을 갖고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좀 많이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